<clears throat> 회의 진행에 앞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법제사법위원회가 지금 청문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문회 도중에 고성으로 회의를 방해한 지 한 시간 가까이 됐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다시 한번 위원님들께 국회 선진화법을 재차 위반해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clears throat> 전현희 의원님, 아까 이미 전현희 의원님께서 제가 위원장으로서 발언권을 드렸는데 먼저 위원장의 회의 진행부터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해 주세요. 모든 것이 나 의원님 중심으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제가 이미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의 진행을 방해를 여러 차례 했고 제가 경고를 삼 차 드렸는데 응하지 않으셨고 퇴장 명령을 드렸고 그리고 난 뒤에 또 동시에 여러 차례 국회법 관련 법조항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발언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퇴장 명령에는 네, 퇴장 명령과 함께 발언을, 발언권이 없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네. 자, 그러면 전현희 의원님, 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문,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봉권 띠지 사건은 단순한 뇌물 사건이 아니라 윤석열, 김건희, 건진으로 이어지는 부정부패와 국정농단이 핵심입니다. 이를 검찰이 수사 도중에 핵심 증거를 은폐했다는 어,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희대의 검찰발 국정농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관봉권 띠지 사건은 왜 검찰개혁이 필요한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건진법사 전성배로부터 압수한 현금의 관봉권 띠지 분실이 검찰의 부실 늑장 대응과 책임 떠넘기기 속에 처리됐다는 증거들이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지휘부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비호하기 위해서 사건을 조직적으로 은폐하고 증거를 고의적으로 인멸했다면 이는 명백한 검찰발 국기문란 사건이고 이러한 의혹은 검찰 스스로가 자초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한 국힘이 법사위에서 왜 이 관봉권 띠지 청문회를 조직적으로 의사진행을 방해하는 것인지 이 또한 국민의힘이 함께 이 사건에 검찰에 동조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점 지적합니다.
오늘 청문회는 윤석열 정권 동안 있었던 야당 탄압 그리고 정적 제거에 동원되었던 정치 검찰의 행태에 경종을 울리고 검찰개혁의 필요성, 당위성을 웅변하는 매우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청문회를 통해서 그 진상을 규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검찰에서 이루어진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추미애 위원장님 발언권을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 관련
하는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증거인멸 의혹에 대해서 검찰은 확실하게 그 사안에 대해서
어? 추미애 위원장님 다섯 명 중에서
위원장석을 점거해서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매우 매우 엄중한 사안이 되는 겁니다.
점거하지 않고 위원장님한테 대화하려고 왔습니다.
중단해 주세요. 지금 발언하고 있는데 뭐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추미애 위원장님, 제가 위원장님하고 대화하자 그랬지 세 명을 제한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해 주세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의원님 발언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의사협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의사협조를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어? 말이 되냐고요. 아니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어?
자, 말이 안 되는 것은 나경원 의원님이죠. 왜냐하면 이미 아까, 아까 제가 정회 직전에 전현희 의원님한테 발언권을 드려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차례 아닙니까?
아니 제가 왜 말이 안 됩니까? 추미애 위원장님,
그런데 다시 정회 후 속개를 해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도중에 의장석, 위원장석을 점거하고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의원들의 세 명의 발언권을 뺏고 이게 뭐 발언권이 없잖아요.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이 없잖아요.
나경원 의원님은 국회 선진화법을 계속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이 자체가 위력으로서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뿐만 아니라 전현희 의원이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의 회의 진행에 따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백육십육 조에는 국회법 제백육십오 조를 위반해서 국회 회의를 다중의 위력으로 방해를 한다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은 위원님들의 회의 진행이 계속 위력으로 방해될 경우에, 특히 지금은 국회 청문회 도중입니다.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중에 세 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국회 청문회를 위력으로서 방해한다면 어, 위원님들께 다시 경고드립니다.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아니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이게 위력입니다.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게 위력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고발 조치하세요. 자, 말씀 좀 들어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와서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대화를 안 하시면서 이게 뭡니까?
이것이 자, 대, 대화 요구가 이렇게 위력으로 하시는 겁니까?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아니,
일, 지금은 전현희 의원님한테
여러분들 가만히
발언권을 드릴 시간입니다. 전현희 의원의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신 겁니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위원님들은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하는 거예요? 나경원은 혼자 있어요.
위원님들은 질서 유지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님들은 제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경고하고 취소한 거를 발언권을 주세요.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그럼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우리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세 분에 대해서는 아까 질서 유지권을 발동한 바 있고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이렇게 발언권을 박탈하는 거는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 독재입니다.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 독재입니다. 절로 가세요. 퇴장 명령을 위원장을 뭐 하는 거예요?
질서 유지를 도우러 온 국회 경위 직원을 협박하는 것도 국회선진화법 위반입니다.
성시경을 해, 뭘 해? 어? 국회 선진화법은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의회 독재 좀 하지 마세요. 의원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발언권을 빼앗았잖아요. 의원의 발언권을 자, 밖에, 밖에 나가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발언하십시오.
재판 받으세요 또. 반성을 하네 반성을.
국회 독재입니다. 독재.
재범 가능성이 높아요.
독재입니다. 독재.
재범입니다 재범.
아니 질의 순서에 하세요 그러면.
본인 실형 선고 받아요 그럼.
아까 그 정회 직전에 나경원 의원님이 마치 여기를 동무대처럼 수십 분을 고성으로 떠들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라서 위원장은 국회법에 따른 조치를 한 것입니다. 퇴장명령과 함께 발언권을 주지 않겠다 이미 여러 차례 경고드리고 말씀드렸습니다.
나경원 법사입니까 여기가? 여기가 나경원 법사이냐고요? 나경원은 혼자 있어요 여기가? 여기에 나경원은 혼자 있습니까? 여기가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법사입니까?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오늘 청문회가 굉장히 불리하다 생각하시는 모양이네.
아니 청문회 하고 싶어요. 빨리 나가세요.
지금 회의를 할 때 우리 발언을 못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질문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예?
궁금한 게.
발언권 복귀해
다섯 명에서 세 명을 갖다가 발언을 못하게 하면 어떻게 청문회를 진행합니까?
아니 누가 지금
발언권 복귀해 주세요.
그럼 나머지도 다 정지하시죠. 왜?
발언권 다 복귀해 주세요. 발언권 다 찾아주세요.
다 정지하시죠.
발언권 복귀해 주세요. 발언권 복귀해 주세요.
청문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귀해 주세요.
다시 한번 위원장이 위원님 여러분의 자제를 당부드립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했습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퇴장을 명,
발언권을
퇴장 명령을 받은 사람은 발언권이 없습니다.
퇴장시킬 수 없습니다. 이런 국회가 있습니까?
나경원 의원
법사위에서 의원 발언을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발언권을 떼놓고 이게 가능합니까?
아니 발언 순서에 하라고요. 발언 순서 질의 순서에 하시면 되지.
이게 국회입니까?
왜 자꾸 본인만 질의하려고 그래요?
우리 의원들 중에서 발언권이 다 없어요. 전혀 없어요. 송석준 의원도 없고.
전화 바뀔 때 그걸 왜 남겨놨어요? 그걸 같이 정지하세요.
아니 스스로 버리는
아니 떼고 하시면 되지.
아, 첫 번째 발언권이 있는데 왜 그걸 박차합니까? 왜? 여기 순서가 있는데 왜 박차냐고요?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아니,
아까 왜 방해를 했냐고요? 아까.
아니 그렇게 떼고 하시면 되잖아요.
기다리는 순서가 하는데 왜 이렇게 방해를 했냐고요?
박탈당하지 않게 했어야죠.
아니 순서가 있는데 왜 방해를 하고 스스로 포기를 합니까?
발언권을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아니 그들이 방해를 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왜 박탈당한 거예요?
자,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열 시 회의 진행을 예고를 했고 열 시 회의 진행에 앞서 국힘 의원님들 여러분들은 국회의 공용 물건을 마치 정치 선전장인 것처럼 적절하지 않은
떼줬잖아요. 강제 뗐지 않습니까?
유인물을 부착을 했고 위원장은 그 유인물을 어, 떼달라라고 협조 요청을 드렸는데 나경원 의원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회의 진행을 협조해달라 여러 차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을 하셨습니다. 네.
다 비웠잖아요. 우리 발언권 주세요.
붙인 적 없습니까?
위원장님, 그러니까 발언권 정지 한번 취소하시고 회의 진행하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의원님, 제육십 조에 따라서 무제한 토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열한 시 십 분경에 정회하기 직전까지 나경원 의원님과 여러 의원님들은 고성으로 위원장석에 몰려와서 회의 진행을 방해한 바 있습니다.
발언권 주세요.
더 이상 회의 진행이 불가하다고 판단된 위원장으로서는 다시 한번 위원님들께 자제를 요청했고 불응을 했기 때문에 정회를 하게 이르는 것입니다.
뭐 경찰서장이에요 본인이?
과반이 진행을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하잖아요.
자리에 앉으세요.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니,
오늘
박찬대 의원님.
앞으로 앞으로 아예 그냥 상시 배치를 해놔야겠다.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민주당 누구예요 그러면?
얼른 나가세요.
못 뜯는 사람 누구예요?
위원장님, 회의 진행 좀 정상적으로 합시다.
언론에 나가고 싶으면 나가서 기자회견 하세요. 왜 회의를 방해해요?
다섯 명 중에
발언, 발언권 주세요.
선진화법 위반 고발하세요.
하고 얘기합시다.
발언권 주세요. 저희 앉을 테니까
아니, 발언 한 번이 안 따졌으면 질의 시간에 발언했겠네요.
위원장님 혼자서만
위원장님,
질의 시간에 본인 그냥 홍보했는데.
이거는 회의가 아니잖아요.
아니, 본인 회의는 다 들어주나 봐요. 나경원 얘기하는 거. 아, 우리는 못 듣겠으니까 안 듣는 거고 질의 시간에 하시면 되죠.
네,
아, 질의를 하세요. 질의를.
정회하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야.